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이프로젠 이 종목은 최근에 상승 이후에 하락, 바닥부터 횡보 기간이 길게 형성이 되면서 여기서 다시 거래량이 조금씩 들어오고 있죠. 주봉상 흐름 여기도 마찬가지로 시세분출 이후에 하락이 되면서 거의 육백 원까지 내려왔습니다. 월봉상 흐름도 이제는 이 바닥을 형성을 하고 반등이 나와야 되는 시점이죠. 연봉상 흐름도 지속적으로 음봉이지만 이제 돌파를 한다면은 여기서 상한가 한 방도 나올 가능성이 높은 시점입니다. 에이프로젠 같은 경우 이제 시가총액은 이천억대로 최근에 이제 면역 관련해서 이슈들이 나오면서 상승세를 만들었습니다. 회사의 홈페이지 들어가서 내용을 확인을 하시면은 바이오 개발, 연구 개발, 파이프라인 관련해서 내용들 확인을 하실 수가 있고, 소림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 증시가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죠. 그래도 대장주 단타 리딩방은 탑코 미디어 일 퍼센트대 아홉 시 시초가 단타 리딩을 해서 이제 월요일날 단타 리딩을 해서 당, 바로 당일날 리딩 당일 상승 브이아이가 나오면서 십팔 퍼센트 급등이 나오고, 그리고 오늘, 오늘 또 이제 거의 시초가 일 퍼센트대 단타 리딩이 들어가서 아홉 시 칠 분에 리딩을 했죠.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 브이아이 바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은 당일 리딩에서 당일 상승 브이아이 당일 상한가를 목표로 리딩을 하고 있습니다. 소림사 대장주 단타 리딩방 가입하실 분들은 구독 옆에 가입 버튼이 있습니다. 이거 클릭하시면 한 달에 삼십만 원인데 삼십 퍼센트 이상 대폭 할인 중이라 십팔만 원에 입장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유월 십이일 날 오전에 삼 퍼센트대 추천하고 추천하자마자 몇 분 있다가 바로 급등이 나오면서 예, 상한가를 아홉 시 육 분에 안착했습니다. 추천하고 육 분 만에 상한가를 간 겁니다. 네, 한국엔코 바로 상한가 추천하자마자 상한가 삼 퍼센트대에 추천했습니다. 시장이 좋으면 누구나 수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건 시장이 좋지 않을 때 폭락장, 수익을 볼 수 없는 그러한 시장에서도 상한가 종목을 추천하는 그 센스가 중요한 겁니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에너토크도 급등을 먹고 이런 식으로 소림사는 단연간 폭락장에서도 살아남는 이유를 여러분들에게 지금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멤버십 가입하셔가지고 단타방에 들어오신 분들은 소림사의 지금 이 리딩대로 매수 신호, 매도 신호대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는 거 여러분들이 아시길 바라겠습니다. 폭락장의 소림사 급등 결과 다시 한번 보여드렸고요. 단타방 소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유튜브 멤버십 가입하시면 대장주 단타방 입장이 가능합니다. 텔레그램 단타방이고 결과를 보여드릴게요.
오에스피 오 퍼센트에 추천을 해서 이십사 점 구 퍼센트 급등했죠? 리딩의 핵심은 언제 추천하느냐입니다. 고점 추격 매수가 아닌 급등 바닥에 추천해야 합니다. 전날 삼육물산도 사 퍼센트대에 추천해서 당일 바로 상한가 갔습니다. 종목 추천 횟수는 보통 한 개에서 다섯 개입니다. 매수 신호, 매도 신호 드립니다. 유튜브 가시면 파란색 가입 버튼 있습니다. 특별 할인 기간이고 선착순 입장입니다.
멤버십 대장주 단타방은 중동전쟁 시장이 폭락할 때도 상한가 먹었습니다. 차트 보는 실력뿐 아니라 시장을 읽는 센스가 정말 중요한 이유입니다. 네이버 카페에 가입하셔서 급등 결과를 확인하시고 함께 하실 분들 멤버십 가입하시고 입장하세요.